안녕하세요. 크루즈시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동남아 크루즈 패키지 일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천에서 출발하여 싱가포르에 도착, 싱가포르에서 크루즈에 승선하여 말레이시아의 페낭, 태국의 푸켓을 기항하고 다시 싱가포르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총 칠 일간의 일정입니다. 첫째 날, 인천에서 출발하여 싱가포르에 도착, 호텔에서 일 박 숙박합니다. 둘째 날, 호텔 조식 후 싱가포르 관광을 진행하는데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보타닉 가든과 열대과일 두리안을 닮은 독특한 랜드마크인 에스플러네이드 외관 관광, 그리고 싱가포르 대표 랜드마크인 머라이언 파크 등을 관광합니다. 관광 후에는 항구로 이동하여 로얄 캐리비안 오베이션호에 승선합니다. 셋째 날, 크루즈는 말레이시아 페낭에 도착합니다. 페낭 기항지 관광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페낭의 보물인 조지타운에서 트라이쇼에 탑승하고 미얀마 사원 또는 캥록시 사원을 관광합니다. 해안가 산책로이자 먹거리 공간인 거니드라이브도 지나갑니다. 넷째 날, 눈을 뜨면 태국의 푸켓에 도착해 있습니다. 태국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사원인 와찰롱 사원, 푸켓의 명물인 돌고래쇼를 관람하고 태국 전통 마사지를 경험합니다. 다섯째 날은 전일항해일인데요. 하루 종일 바다를 항해하는 날로 배 안에서 다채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섯째 날 아침 배는 다시 싱가포르에 도착합니다. 배에서 하선한 뒤 싱가포르를 관광하는데요. 케이블카를 탑승하여 실로소 비치 등을 둘러보고 도심 속 정원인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구경합니다. 리버보트 탑승하여 명소들을 감상하고 마리나 베이 샌즈 쇼핑몰에서 자유시간을 보낸 뒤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일곱째 날 아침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인천에 도착합니다. 크루즈시티 동남아 크루즈 여행 핵심 포인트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거품 없는 가격. 가격 비교는 필수입니다. 두 번째, 아시아나 항공 직항을 이용합니다. 세 번째, 삼십만 원 상당 기항지 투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인천공항에서부터 인솔자가 전일정 동행합니다. 이번 일정에 이용하게 되는 선박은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의 오베이션호입니다.
로얄캐리비안 오베이션호는 퀀텀 클래스에 속하는 초대형 크루즈선으로 최신 기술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갖춘 선박입니다. 바다 위 구십 미터까지 올라가 전망을 즐길 수 있는 북극성, 인공 서핑 시설인 리플라이더, 스카이다이빙 시뮬레이터인 아이플라이, 범퍼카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여행 후기가 증명하는 신뢰 있는 크루즈 전문 여행사 크루즈시티에서 예약하고 설레는 여행을 준비해보세요. 동남아 크루즈 일정과 가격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크루즈시티 채널 구독하고 새 상품 출시 알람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